안녕하세요. 소스TV 김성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3학년 2학기, 이제 방학이 됐죠. 2학기 수학 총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3학년 2학기 첫 번째 단원에서는 곱셈을 공부했죠. 이때가 돼도 아직 곱셈 구구가 충분치 않은 친구들이 더러 있거든요. 그러면 그 친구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아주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아직까지도 조금 미흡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겨울방학동안 이제 학부모님들이 곱셈에 대해서 조금 더 숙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지도를 해주시면 좋겠고, 이게 숙달되지 않는 상태에서 뭐 학원이나 기타 그 사교육을 시키시면은 아무래도 효과가 좀 덜할 수 있으니 집에서도 곱셈을 충분히 숙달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것이 아이를 위해서나 부모님의 경제적인 부분을 위해서나 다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뭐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제가 이제 캡처를 했는데요. 요거 말고도 뭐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리 이런 것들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가장 어려워하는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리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이렇게 계산을 하기에는 아이들의 숫자 쓰기가 글자가 커요. 그래서 글자 크기를 요 크기에 맞춰서 조금 줄이는 연습도 시켜줘야 하고, 그리고 이제 자릿수를 맞춰서 숫자 쓰는 연습을 충분히 시켜줘야 이 부분을 충분히 아이들이 습득할 수 있다고 보고, 그런 것에 주안점을 맞춰서 이제 지도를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눗셈. 여기서의 나눗셈은 이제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까지를 이제 학습을 하는데, 3학년 2학기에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을 하는 것은 분수의 이제 가분수, 대분수를 이제 자유자재로 변환시키는 것과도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을 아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반복 숙달을 시켜 주셔야지 그 다음에 나오는 분수 부분을 아이들이 이해를 하기 조금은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눗셈이 되려면 또 곱셈도 돼야 되겠지만, 그 곱셈이 됐다고 치면은 그것을 이제 또 넘는 부분이 이 나머지 있는 나눗셈을 하는 부분이고, 나머지가 없는 부분들은 그래도 곱셈부가 어느 정도 된 친구들은 어렵지 않게 되는데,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을 충분히, 그리고 지금 나머지 있는 나눗셈을 잘 하더라도, 현재 잘 하더라도 겨울방학 동안에 충분히 해주셔야 이제 4학년 돼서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또 그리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됐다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 겨울방학 동안에 짬짬이 틈틈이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채워주셔야 그 다음에 4학년에 나오는 나눗셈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죠. 그리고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했던, 또 지금도 어려워하는 단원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 이때 이제 학교에서는 컴퍼스 같은 것을 나눠주는 학교들이 요즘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컴퍼스로 직접 원을 그려서 원을 이제 작도하는 것들도 배우고, 그리고 이제 원, 동그라미에 대해서 이제 원의 중심, 그리고 원의 지름, 또는 원의 지름을 반으로 나누면 반지름이 되겠죠. 그런 명칭들을 배우고, 거기에 이제 원의 중심을 이렇게 옮겨가면서 그리는 그림들, 이런 것을 직접 작도를 하는 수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을 작도하는 것들을 이제 처음 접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분수. 자, 아까 나눗셈에서 잠깐 언급해 드렸던 그 분수가 바로 대분수와 가분수를 자유자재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하는 그 이 단원의 전 작업이 이제 나머지 있는 나눗셈이죠. 그래서 4분의 7을 1과 4분의 3으로 이렇게 변환하고, 또 대분수를 또 가분수로 변환할 때 곱해서 더하고, 여기에서는 나누어서 나머지를 분수에 써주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그 기초가 되는 것이 나머지 있는 나눗셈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있는 나눗셈이 잘 되지 않는 친구들은 거의 이 부분에 와서는 이해를 못하게 되죠. 아예 이 대분수 가분수에 손을 대지 못할 정도로, 만약에 이제 푼다고 해도 이렇게 그림으로 하나가 설명되는 문제 한 문제 정도만 풀 수 있고, 조금 복잡하거나 한 문제들은 거의 손을 못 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수 부분이 혹시 막혀서 고민이신 부모님들은 분수를 시키지 마시고 나머지 있는 나눗셈을 충분히, 나머지 있는 나눗셈이 안 된다면 곱셈, 그리고 곱셈이 된다면 나눗셈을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있는 나눗셈으로 오셔서 점검을 충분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분수로 넘어오셔야 이 파트에 있는 분수를 이제 좀 습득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5단원으로 넘어가면 들이와 무게. 그래서 여기서 들이는 이제 보통 우리가 뭐 먹을 수 있는, 마실 수 있는 뭐 우유, 뭐 주스 이런 것들, 액체가 이제 그 어떤 용기 안에 들어있는 것을 들이라고 하고, 그것을 이제 킬로그램, 그램으로 재는 것을 무게라고 하죠. 그래서 들이와 무게에 대한 개념을 이제 배우고 그런 것들의 이제 합과 차를 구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학습하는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자료의 정리. 표와 그래프를 2학년 때도 또 배웠었죠. 그런 것들과 같은 맥락으로 여기에서는 이제 조사한 그런 표에 나타난 것을 이제 그림 그래프로 또 나타내는 방법의 예를 하나 제가 이제 캡처를 해왔고, 그런 것들을 이제 자료를 정리할 수 있게끔 하는 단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3학년 2학기에 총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1단원은 곱셈, 뭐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를 학습하고, 나눗셈에서는 나머지 있는 나눗셈, 가장 3학년 2학기 때 어려워하는 파트죠. 요게 잘 된다면 분수에서 이제 가분수, 대분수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이제 원동력이 되는 게 나머지 있는 나눗셈. 요 부분을 제가 몇 번이나 강조를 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죠. 연산 파트와 관련되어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원의 작도, 원의 뭐 반지름 이런 것들을 배우고, 분수 좀 전에 설명했던 대로 그런 것들 배우고, 뭐 들이, 그리고 무게, 그리고 6단원에서는 자료의 정리 이런 것들을 3학년 2학기 때 전체적으로 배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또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소스티비였습니다.